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 차 행사, 조금이라도 알뜰 쇼핑에 도움되는 영상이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전통시장점, 상생점, 가맹점은 행사 상품 및 금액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카카오머니 쿠폰 행사도 있는데요. 오만 원 이상 카카오머니로 결제하실 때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 쿠폰은 매장 내 큐알코드로 받으시면 되고요. 합산 금액 중 주류, 부탄가스, 종량제 및 장바구니는 금액에서 제외입니다. 카카오머니로 결제 시에만 쿠폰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최대 할인은 이만 원까지 알뜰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고당도 하우스 수박 육 킬로그램 미만 만 사천팔백 원, 칠 킬로그램 미만 만 육천팔백 원, 팔 킬로그램 미만 만 팔천팔백 원, 고흥 햇 주대마늘 육천구백팔십 원, 양파 삼 킬로그램 한 망에 삼천구백팔십 원, 애호박 한 개에 구백구십 원, 두 개 구매하시면 오백 원 자동 에누리, 아사기 상추 한 봉에 천오백팔십 원, 표고버섯 삼천구백팔십 원, 실송 양상추 천오백팔십 원, 파채 이천구백팔십 원, 참숯 직화 막창 팔천구백팔십 원인데요. 두 개 구매하시면 오천 원 자동 에누리, 목심 시즈닝 스테이크 팔백 그램 한 팩에 구천구백팔십 원, 고추장 돼지 주물럭 일 킬로그램 한 팩에 구천구백팔십 원, 양념 안창 쌀구이 칠백 그램 한 팩에 만 삼천구백팔십 원, 양념 장어구이 한 팩에 구천구백팔십 원, 노브랜드 노르웨이 훈제연어 칠천사백팔십 원, 자반 고등어 한 팩에 이천구백팔십 원, 두 개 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 짜구니 이번에는 포인트 적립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밥도둑 쭈꾸미 제육볶음, 고등어 고사리 조림, 돈육 묵은지찜 각각 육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구백팔십 원, 제철 새꼬막 일 킬로그램 한 팩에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육천구백팔십 원. 짜구니 이번에는 유월 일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바베큐 조미 오징어 한 팩에 칠천구백팔십 원, 오리온 후레쉬베리 삼천오백팔십 원, 오리온 포도 알맹이 이천육백팔십 원, 오리온 꼬북칩 바닐라 구백팔십 원, 롯데 꼬깔콘 고소한 맛, 옥수수 맛 각각 천구백팔십 원, 스위트 베어젤리 일 킬로그램 한 통에 칠천구백팔십 원, 맥심 모카골드, 화이트골드 각각 삼만 팔백 원, 오뚜기 진짜 열쫄면 사천사백팔십 원, 팔도 극한체험 불비빔면 삼천구백팔십 원, 칸타타 아메리카노 프리미엄 라떼 각각 천팔십 원, 덴마크 후레쉬 모짜렐라 삼천구백팔십 원, 상하 목장 얼려먹는 아이스크림 밀크 초코 각각 사천팔백팔십 원, 테크 식초살균 액체 리필 삼천구백팔십 원, 피지 파워젤 프레쉬 구천구백팔십 원, 클로즈업 mouthwash 액티브 멘톨향 페퍼민트향 각각 사천팔백 원, 도브 nourishing body wash sensitive body wash 각각 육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엔 포인트 적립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한 끼 팩 해물 모듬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칠천구백팔십 원, 냉동 손질 쭈꾸미 만 팔백 원에서 팔천팔백 원, 행복나눔 볶음멸치 이백 그램짜리 두 개 한 묶음에 만 이천팔백 원에서 팔천팔백 원, 건 한치 칠천구백팔십 원에서 육천구백팔십 원, 추청 야끼바레 십 킬로그램 한 포에 삼만 삼천팔백 원에서 이만 육천팔백 원, 해나루 삼강 이 킬로그램고요. 구천사백팔십 원에서 칠천사백팔십 원, 찹쌀 사 킬로그램 만 사천구백팔십 원에서 만 천구백팔십 원, 깊은 향 검정 찰 현미 삼 킬로그램고요. 만 이천구백 원에서 구천구백 원, 심플이 두부 포켓 누룽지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사천구백팔십 원, 쉘 마들렌 팔백 그램짜리 한 봉에 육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구백팔십 원, 백설 올리고당 이천구백팔십 원에서 이천사백팔십 원, 팔도 왕뚜껑 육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 삼양 비빔 밀면 삼천구백팔십 원에서 이천삼백팔십 원, 삼양 까르보 불닭볶음면 오천삼백팔십 원에서 삼천칠백팔십 원, 펩시 제로 일 점 오 리터고요. 이천오백팔십 원에서 천팔백팔십 원, 노브랜드 노블 삼겹 화장지 만 오천팔백 원에서 만 사천팔백 원, 다우니 아로마 플로럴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팔천구백팔십 원. 자, 그리고 신세계 포인트 적립만 하시면 투 플러스 원, 원 플러스 원 행사 상품 여기 있잖아요. 허니버터 땅콩, 와사비맛 땅콩, 군 옥수수맛 땅콩, 카라멜 salted 땅콩 and 프레첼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사천구백팔십 원, 해태 초코리콘 두 봉에 이천삼백팔십 원, 싱글 파우치 까르보나라 소스, 로제 소스, 토마토 소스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천구백팔십 원, 마이 카페라테 아이스크림 라떼 두 개에 천구백팔십 원, 실론티 제주 말차 라떼, 칸타타 라떼올리 카페라떼, 바닐라 라떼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이천 원, 풀무원 물 메밀 막국수 두 개에 육천사백팔십 원, 사조대림 닭가슴살 네모나 오리지널 블랙 페퍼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천구백팔십 원. 셰프드 쫄깃 롤 만두, 김치 롤 만두 두 개에 삼천오백 원. 자, 그리고 투 플러스 원 상품은요. 사이다 플러스 총 세 개에 삼천칠백육십 원. 자, 그리고 일반 투 플러스 원 행사 상품은요. 애니가드 프리비 어린이 마스크 한 상자에 이천오백팔십 원이고요. 총 세 개 하시면 오천백육십 원. 더 솔루션 마스크 케이에프 구십사 그레이 베이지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한 개에 사천구백팔십 원, 세 개에 구천구백육십 원. 글라스락 간편캡 유리용기 사백구십 밀리리터짜리 두 개 세트가 사천구백 원. 글라스락 간편캡 유리용기 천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 세트가 육천오백 원. 구독과 좋아요. 자, 우리는 이렇게 오월 이 차 행사 안내해드렸고요. 자, 이번에 행사 상품이 정말 많은데, 자, 이번 오월 이 차 행사에도 노브랜드에서 알뜰 쇼핑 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